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총은 STR-300이라고 하는 로프총이고요. 공기식 로프총입니다. 본배로 충전을 해서 200바가 들어가고요. 200바가 단발로 나갑니다. 200바 단발이란 거는 꽤 화력이 크게 세니까요. 제가 좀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일 동료들 간에 장난치신다고 탄은 안 넣었어요. 공기만 집어넣고 이 앞에서 빵 하시면은 앞에 계신 분 심하면은 이 정도 거리에서도 장기알이 될 수 있는 화력입니다. 우리 차에 들어가는 압력이 기껏해야 40 PSI죠. 바로 치면 5바, 6바밖에 안 됩니다. 200바란 건 엄청 세니까요. 어쨌든 총은 총이니까 꼭 동료한테 총구를 걸어서 장난치신 일은 아예 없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총을 총기구나 케이스에서 꺼내시면 제일 먼저 확인할 게 총을 수직으로 잡고 위아래로 흔들어 보십시오. 요 짤깍 소리 조그맣게 나죠? 예. 요 안에 고압 밸브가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이 총은 말 그대로 화력이 세다 보니까 만일 분실을 하시더라도 공업사에 있는 콤프레셔를 충전을 못하게끔 고압만 충전이 되게끔 요 안에 밸브가 있어서 이 소리가 나고요. 이 소리가 나야지만 이 실린더 안에는 지금 공기가 아예 없습니다. 혹시라도 훈련을 하시는데 한번 들어서 딱 흔들어 봤는데 아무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은 밖에 나가서 임의로 뺄 수 있는 방법은 격발밖에 없습니다. 격발을 하셔갖고 공기를 다 빼시고 처음부터 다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기 충전하는 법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공기 핀 거를 확인하시고요. 이 총은 항상 장전이 돼야지만 공기가 충전이 됩니다. 예. 딸깍거리면 장전이 되고 나면 얘가 이제 놓입니다. 장전이 됐고요. 안전핀을 채워주시고 이쪽은 본배 쪽에다가 요거를 빼서 오링 잘 확인하신 다음에 끝까지 잘 돌려서 결합하시고요. 반대편은 요 부분, 여기가 충전 부위고요. 요게 잘못 꽂으시면은 의외로 이런 실수를 하시더라고요. 원칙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를 빼갖고 충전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좀 구조대 많이 다니면서 느낀 점은 언제나 빨리빨리 저거를 일 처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상하 좌우만 잘 맞추시고요. 꽂으실 때는 그냥 편하게 살짝만 흔들어서 끝까지만 넣으면은 금방 다 들어갑니다. 예. 근데 요 까만 캡이 먼지 보호 캡인데 중요한 게 쇳덩어리다 보니까는 요렇게 돼 있다거나 하면은 얘가 오링이 자꾸 잘려서요. 오링 찌꺼기가 요 안에 들어가면은 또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좌우만 맞추시지 마시고 상하를 맞추셔갖고 편하게 놓고 하시면 됩니다. 해수욕장 있는 데가 모래바람이 나오면은 그런 모래가 들어갈까봐 있는 건데요. 화천 같은 경우는 그럴 일은 크게 없으실 것 같으니까는 상하 좌우만 잘 맞춰서 충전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 딱 하시고요. 일단 제가 압력을 이따 맞춰 드릴 텐데요. 자, 요쪽이 bombe 쪽이기 때문에 빨간색이 바입니다. 400바가 돼 있고요. 요쪽이 나가는 쪽 200바가 돼 있습니다. 요 압력 밸브를 잡아 뽑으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오링이 보이고요. 그러면은 이 다음부터는 얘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제가 한 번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압을 조절하실 일이 없기 때문에 녹색 청테이프 있죠? 많이 붙이는 거. 이따 락을 잠근 다음에서는 이렇게 X자로 잘 묶어갖고요. 굳이 조작 금지, 200바 고정 이렇게 써두시던지 하시면은 굳이 얘는 오늘 제가 잡아드리면은 조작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머지는 bombe만 1, 2초 정도만 열었다 닫으시면은 금방 끝나니까요. 저는 이따 실전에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전한 상태에서 bombe는 한 번만 쭉 천천히 열지 마시고요. 고압 밸브가 들려도 초반에가 좀 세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반 바퀴 정도만 슉 그냥 여십시오. 그러면은 압력이 다 차는 건 1초에서 2초면은 게이지가 벌써 다 1초 정도면 다 올라가고요. 200바가 끝나면 다시 bombe를 잠그시고 잔압 제거 밸브입니다. 요거를 풀로면은 칙 하고 바람 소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 요 선 안에 있는 공기 압이 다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슉 잡아 뽑으면은 쉽게 잡아 뽑힙니다. 뺄 때는 그냥 일자로만 잡아 빼면 되니까 그냥 편합니다. 자, 요 상태가 이 총에 대해서 지금 제일 위험한 상태입니다. 장전도 했죠. 공기도 집어넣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안전피부를 격발하면 그냥 나가는 상태고요. 이제 구성품은 달 텐데 구성품 달기 위해서는 항상 먼저 충전이 끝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장전 해제를 해야 됩니다. 장전 해제는 마취총이 없으시니까 조금만 더 잘 한번 들어주세요. 오른손으로 잡으시고요. 방아쇠 준비만 하시고 왼손으로 내 쪽 레바를 당기십시오. 요만큼 움직이거든요. 당긴 상태에서 격발 유지해 주시고 왼손 살살 풀어주십시오. 그러면 장전 해제가 됐고요. 장전 해제가 된 상태에서 나머지 구성품을 이따 결합을 할 겁니다. 장전 해제가 꼭 중요한 이유는 가끔씩 구조대에서 이런 얘기를 하시고, 아니 그러면 다 조립해 놓고 구성품을 다 단다 장전 해제 괜히 번거로우니까 놓고선 충전하면 되지 않냐. 절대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일부러 밖에 나가서 실제 탄을 껴서 보여드리고요. 초반에 압력 들어갈 때 40바나 50바 정도에서 꽂아놓으면 바로 위로 튀어 오릅니다. 탄이 이런 쇳덩어리죠. 예, 있으면은 위에서 쳐다보고 있으면 아주 큰일 납니다. 예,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항상 충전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장전 해제를 하시고 그 다음을 진행해 주십시오. 네. 구성품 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프통이고요. 로프통에는 로프를 집어두시고 로프를 끼실 때는요, 이건 나중에도 통에다가는 넣어놓지 마세요. 차량에다 흔들리거나 하면은 이게 기계로 감은 건데요. 통을 여시면요, 로프를 빼주십시오. 안에 비닐이 하나 담겨있죠. 비닐을 빼시고서 요 안에다가 잘 놓으시면 됩니다. 살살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비닐을 빼고 가운데 쪽이 풀리는 쪽입니다. 요거를 풀으셔갖고요, 요쪽으로 빼시면 됩니다. 요거 뺐다고 치면요, 로프통 끼는 방법은요, 이쪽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딱 수도 핀이 있기 때문에요, 반대편에서 끼면 안 껴지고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쪽으로 보십시오. 위에 걸고 밑에 살짝 걸고 하면 딸깍하고 껴지고요. 더 이상 밀리지 않으니까요. 이 상태면 로프 조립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 로프를 날릴 수 있는 탄봉. 아, 이거 두 개짜리네. 네, 일단 요 탄봉은요, 총구에다 집어넣습니다. 많이 또 집어넣지 마시고요. 한 절반까지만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지금은 오링이 두 개짜리 조금 뻑뻑한데, 뻑뻑하셨을 때는 요런 총기 오일이 있습니다. 오링에다가 아까 한 방울 정도만 발라주시면요, 부드럽게 잘 들어가니까요. 탄봉 한 절반까지만 껴주십시오. 예, 그 다음 요 로프하고 여기서 나온 로프하고 매듭법으로 풀리지 않게 잘 묶으시면요, 이게 기본적인 로프총 딱 묶은 자세입니다. 예. 그리고 쏘기 직전에만 다시 재장전 격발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네, 여기에 로프총 발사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거는 요 오링 두 개에 사실 이게 공기를 밀폐 담당하는 게 아닙니다. 둘 다 없어도 되고요. 하시다 끊어지면 그냥 빼서 하십시오. 이게 지금처럼 뻑뻑하고 오히려 더 불편하고요. 요 오링이 있는 이유는 저희 해경 같은 데서도 큰 배에서 낚싯배 조그만 것도 표류되거나 했을 때 로프총을 쓰시거든요. 제가 내일 모레도 여수 해경 쪽을 가는데 로프총 때문에 가고요. 그런 데서는 큰 배에서 작은 배를 쏘다 보니까 하향 사격을 하잖아요. 기껏 해갖고 굳이 뭐 한 5m, 10m까지 붙었는데 이렇게 해갖고선 100m 날릴 필요가 없으니까. 그럴 때 이거 흘러내리지 말라고만 있는 거고요. 굳이 없으신 게 쓰시기에는 훨씬 더 편합니다. 예. 요건 나중에 뭐 필요하시면 이 오링을 제가 언제든지 더 드릴 텐데요. 끼실 거면 그냥 한 개만 끼시던 아예 안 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뭐 하나 더 만들려고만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당연히 보시다시피 로프 이런 로프이기 때문에 사람 체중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요거는 사실 큰 의미 없으니까요. 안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순환 구조용 로켓을 일부러 이 로프총에 같이 결합을 했고요. 자, 아이고, 또 왜 안 풀리냐. 이렇게 풀리시면요, 요것도 다 나사가 나져 있고요. 이 안쪽도 나사가 나져 있습니다. 나사를 다 결합하시고요. 나머지는 로프총하고 똑같습니다. 로프 담아서 끼시고 총구에 딱 끼신 다음에 로프를 묶으실 때는 로프랑 얘랑 요것도 같이 묶어 주십시오. 요거는 저희가 일부러 훈련 때 이게 한번 터지고 나면 얘 따로 물에 떠내려가고 떠내려가고 한다고 그러셨어요. 튜브하고 얘하고 얘하고 다 같이 하나로 묶어놨습니다. 그러니까 훈련 때 만약 얘가 터지더라도 줄만 당기시면요, 이거 몸체 그대로 다 따라오니까요. 나중에 후에서 훈련 때 좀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걸로 해서 똑같이 발사를 하면요, 거리가 의외로 얘는 꽤 짧습니다. 말 그대로 순환 전용 로켓도 아니고요. 로프총에서 요 기능만 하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발사하시면 약 한 50m 정도가 날아갈 겁니다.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그렇고요. 앞쪽만 너무 무거워서 물에 날아가서 쭉 빠지는 순간 보빈이라고 하는 요게 안에가 구명조끼 같은 게 있습니다. 물에 닿으면 요 보빈이 녹고요. 녹으면서 10초 이내에 튜브가 자동으로 팡 하고 부풀어서 터집니다. 네, 자동으로 되어 있고요. 물에만 들어가서 뭐 한 지가 요거 딱 녹는 거에 거의 다 10초 이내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보다도 더 짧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희가 테스트 해보면은 가끔씩 뭐 구조대 가서 한번 실제 한번 터트려보자 그러시면은 거의 한 5초 정도면은 다 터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터지고 나서 나중에 순환자 잘 구조를 하시고요. 이거는 몇 번이고 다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재사용하실 때는요, 안에 튜브 터진 거 보면은 바람 빼게끔 빨대 있으니까요. 바람 완전히 빼시고 그대로 모양 요 방향도 있으니까요. 보빈 한 개, 카트리지 한 개만 새 걸로 갈아갖고 다시 껴주신 다음에 잘 말아서 이렇게 이것도 벌리고 다시 잘 집어넣기 바랍니다. 그러면 몇 번이고 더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요건 저희가 여분으로 빈 캡은 더 드린 게요. 떼볼 때는 괜찮지만은 한 몇 번 터지고 나면 얘가 좀 많이 자꾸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빠질까봐 이걸 여분으로 더 있으니까요. 나중에 몇 번 쓰시고 하시면은 새 걸로 교환해서 계속 쓰십시오.